자, 반갑습니다. 주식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와이씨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이 고점을 한번 달성한 뒤에 조정이 왔죠. 조정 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다행인 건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돌려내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때 당시 진입하셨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당연히 아직까지 극심한 스트레스 받고 계실 텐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승 추세에 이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상승해 줄지 이거에 대해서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되고, 이렇게 조정이 오고 있는 타이밍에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버텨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제가 다뤄놨으니까 이번 시간 집중해서 우리 구독자분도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 텐데, 자, 지금 차트 먼저 보게 되면은, 자, 구월 구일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저가를 만들어낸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분홍 색깔 선인 오일선, 오일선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 자, 최근 여기 노란 색깔 선 보이시죠? 이거 이십일선입니다. 이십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모습 보여줬지만, 자, 다시 한번 이때 거래량 어느 정도 들어와 주면서 이십일선 돌파해주고 백이십일선까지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때도 장 막판에 밀리게 되면서 음봉 캔들 만들어내고 뚫어낸 걸 기점으로 해서 이십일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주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미국 최대 디램 업체죠, 마이크론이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이 와이씨 또한 이 소부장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게 됐는데, 자, 계속해서 이 백이십일선, 까만 색깔 선이 백이십일선입니다. 백이십일선을 뚫어내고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모습이 아주 그래도 저는 이 추세 꺾어내면서 앞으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고 다시 한번 고가를 만들어낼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이렇게 죽어있던 거래량마저도 다시 한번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 상승하는데 힘을 더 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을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타이밍에 절대 내리지 않으셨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상황이 좀 달라졌어요. 자, 이때 고점을 찍은 이후에, 자, 다들 아시다시피 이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의구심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가 불확실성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가져갈 필요가 있다. 이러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나와 있을 타이밍에도 스트레스 받고 계실 텐데, 자, 이 스트레스만 받고 계실 때가 아니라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대응을 어떻게 해드리냐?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장 전에 문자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오늘 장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걸 떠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로 이 장 전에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장 중에도 매도 타이밍이 나왔다던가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 앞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에 대해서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고 하면 장 중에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때만 문자 보시고 집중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문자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제가 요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대량으로 문자를 전송하기 위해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네이버에 검색만 해보셔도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 파일이라던가 뭐 캡처하면 아니라는 거 다들 확인되실 거고, 자, 실제 사이트인 거 다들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 자, 주식도사 장전 와이씨 브리핑하고 매일 아침 오전마다 제가 이렇게 장 전에 문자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주가 어떻게 흘러갈 예정인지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스크롤 밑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문자 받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대응 안 하시고 문자 못 받으시는 분들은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이 번호로 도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이 모든 내용 다 같이 보면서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 번호가 이 문자 발송해드리는 번호입니다. 이 번호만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거 문자 보내는 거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제가 평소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매일같이 영상 찍는 종목들, 그리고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만한 단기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이렇게 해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왜 보내드리는지 이유를 아셔야 되는데, 자, 팔월 들어서 우리 변동성 자체가 높아졌다는 거 체감하실 거고, 시장 난이도 또한 엄청나게 높아졌다는 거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장에서 종목 하나 잘못 잡았다가 정말 큰 손실 볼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소중한 투자금 지켜내자라는 마인드로 제가 이렇게 문자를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자, 근데 요즘 같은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이러신 분들 많으세요. 네, 맞습니다. 저 이 돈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좋아합니다. 네, 맞는데 제가 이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인기, 이 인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구독자가 지금 현재 이만 오천 분가량 계시는데 저랑 실질적으로 소통하시는 분들은 거의 육백 분 정도밖에 안 되세요. 자, 근데 제가 인기를 얻어서 뭐 이십만 유튜버가 되고 한 삼십만 유튜버가 되면서 인지도가 쌓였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거의 열 배 아닙니까? 열 배? 이렇게 된다고 하면 소통하시는 분들도 거의 열 배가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되면 제가 문자 보내는 비용 정도는 유료로 전환하지 않을까 싶지만, 자, 지금 먼저 저에게 손 내밀어 주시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한테는 당연히 그에 따른 보상을 해드려야죠. 자, 이거 어떻게 해드리냐? 제가 주식 그만할 때까지 우리 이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이 번호로 도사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 핸드폰에 문자 오신 분들 연락처를 제가 딱 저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제가 찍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앞으로 큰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마다 문자 브리핑과 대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같은 경우에서 뭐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아니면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이런 것까지 싹 다 제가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본업에 집중하시고 제가 문자 보낼 때만, 이때만 삼 분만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한 통으로 지금 우리 주식 계좌가 어떻게 변할지 기대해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딱 한 가지 해주셔야 될 거, 지금 이 문자 한 통과 더불어서 밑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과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좋아요 버튼 딱 한 가지만 눌러주시면은 매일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문자 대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러신 분들 계세요. 이렇게 문자 보냈다가 막 내 개인정보 유출되고 막 스팸 문자 오고 막 내 번호 팔렸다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자, 저는 이런 거 일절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 보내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세 가지 삼십 초면 우리 주식 계좌 바뀔 텐데 지금 딱 영상 잠깐 멈추시고 이 삼십 초만 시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보내셨다고 생각이 들고, 자, 그럼 다시 이 와이씨 얘기로 넘어와서, 자, 지금 이슈가 많은 게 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도 공급할 가능성이 높다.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와이씨가 삼성전자에만 독점으로 이 에이치비엠 웨이퍼 테스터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 삼성뿐만이 아니라 에스케이까지 넘어가게 됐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지금 얘네 둘이 엄청나게 싸우고 있죠. 뭐로 싸우고 있냐? 에이치비엠 포 이거에 대해서 기술 개발 박차를 가하고 있으면서 이거에 대해 시장 선점을 위해서 정말 치열하게 앞다투고 있는데, 만약 이거와 상관없이 얘네 둘 다 공급하게 됐다고 하면 분명 와이씨가 누가 먼저 시장을 선점하느냐에 따라 상관없고 분명 수혜를 받을 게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뭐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이거에 대해서 지금 엔비디아 퀄 테스트 진행했지만 살짝 아쉽게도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쪽으로 계속 납품이 되고 있다 보니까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서 수요가 어쨌든 간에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없었다라고 하면, 중국이 없었다라고 하면 저는 분명 이 종목에 대해서 기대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수요가 그만큼 있을 거고 앞으로 수요는 더욱더 늘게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가 앞으로 이 와이씨에 대한 상승분을 어디까지 받아줄지 이거를 우리 기억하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또 앞으로 주목해야 될 게 씨엑스엘이죠. Compute Express Link. 아, 영어 발음 조금 괜찮았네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집중해 봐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 이 씨엑스엘에 대해서 이 이슈가 조금 뜸했죠. 자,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 이슈가 뜨게 될 거고, 이걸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분명 이 고점을 찍었을 때 가격보다 우리가 더욱더 큰 상승분을 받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잡아서 어디까지 우리가 봐야 되는지, 그리고 눌림 구간에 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것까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남겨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분들 정말 우리 같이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대응을 통해서 우리 주식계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식계좌 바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이 번호로 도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이 구독 버튼이랑 이 좋아요 버튼 이것까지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